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칠 일 인구 칠천 명 정도의 작은 마을인 텍사스주 재스퍼에서 마흔아홉 살의 흑인 남성 제임스 버드 주니어가 파티에 참석했습니다. 제임스는 뇌전증으로 인해 운전을 할 수 없어서 항상 걸어 다녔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 대부분은 제임스를 알고 있었죠. 파티가 열린 장소에서 제임스의 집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었는데요. 그 파티는 새벽 한 시쯤에 끝이 났고 그는 평소처럼 걸어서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회색 픽업트럭에 탄 션 베리라는 남성이 제임스의 옆에 차를 멈춰 세우더니 집까지 태워다 주겠다고 제안했죠. 그 차 안에는 로렌스 브루어, 존 킹이라는 백인 남성 두 명도 타고 있었습니다. 제임스는 운전을 하던 션 베리와 안면이 있는 사이였기 때문에 그 차의 짐칸에 올라탔습니다. 그런데 집까지 데려다 주겠다던 그들은 제임스의 집이 아닌 외딴 숲속으로 차를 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차를 세우자마자 갑자기 제임스를 폭행하기 시작했죠. 제임스는 최대한 그들에게 저항하려고 노력했지만 혼자서 세 사람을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가해자들은 술병과 주먹, 발을 이용해서 제임스를 무자비하게 폭행했고 그들의 신발과 옷에 제임스의 피가 묻었습니다. 심지어는 제임스의 몸에 페인트 스프레이를 뿌리고 소변과 대변을 보기까지 했죠. 그러더니 쇠사슬을 이용해서 제임스의 두 발목을 묶고 픽업트럭 뒤에 매단 채로 끌고 가기 시작했습니다. 세 사람은 제임스를 차에 매단 채로 지그재그로 운전하며 이 킬로미터 이상 질주하다가 흑인들이 주로 다니는 교회 앞에 멈춰 세운 뒤 제임스를 버리고 그대로 바베큐 파티를 하러 떠났습니다. 아침이 되었을 때 한 운전자가 교회 앞을 지나가다가 끔찍한 광경을 목격합니다. 도로 한복판에서 오른팔과 머리가 없는 시신을 발견했죠. 그리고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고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수사관은 도로 곳곳에서 제임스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제임스의 머리와 팔, 신분증과 그의 혈흔이 여러 장소에서 발견되었죠. 또한 시신이 있던 곳 근처에서 담배꽁초, 그리고 베리라는 이름이 적힌 드라이버 렌치, 라이터 등이 발견되었습니다. 작은 마을에서 살인사건이 벌어졌다는 소식은 금세 화제가 되었고 사건 당일 근처를 지나가던 십 대 소년 스콧이 새벽에 제임스가 회색 픽업트럭에 올라타는 모습을 봤다고 제보를 했죠. 다음 날 경찰은 교통 위반을 한 회색 픽업트럭을 도로에서 발견하고 멈춰 세웠는데요. 그 트럭은 전날에 목격자가 제보한 것과 일치하는 차량이었습니다. 게다가 트럭 뒷부분에는 피가 튄 자국이 있었고 차 내부에는 베리라는 이름이 적힌 드라이버 렌치 세트와 일치하는 도구도 발견했죠. 또한 그 트럭을 운전하던 운전사의 이름이 숀 베리라는 사실을 발견했고 경찰은 즉시 그를 체포했습니다.
경찰은 또한 베리의 집을 수색하면서 룸메이트 로렌스 브루어와 존 킹의 방에서 피로 얼룩진 옷과 신발을 발견했습니다. 그들도 역시 곧바로 체포되었죠. 검시관의 확인 결과 그 피는 제임스의 디엔에이와 일치했고 픽업트럭 뒤에 튀어있던 핏자국 역시 제임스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체포된 세 사람은 서로 자기가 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제임스를 픽업트럭에 매달고 가기 전에 칼로 살해했다고 말했죠. 하지만 법의학팀 수사 결과 제임스는 픽업트럭에 매달린 내내 살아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는 끌려가는 동안 팔꿈치와 엉덩이 등이 아스팔트에 갈렸지만 필사적으로 머리를 들고 있었기 때문에 두개골 쪽에는 도로에 끌린 상처가 발견되지 않았죠. 가해자들이 커브를 크게 돌 때 제임스의 몸이 콘크리트 배수구에 심하게 부딪혔고 머리와 오른팔이 떨어져 나가면서 사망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에프비아이 수사 결과 세 사람이 백인 우월주의 단체에 속해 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그들은 모두 마약 소지 및 절도죄로 여러 번 복역했고 교도소 내에서 친분을 쌓은 것으로 밝혀졌죠. 그러다가 출소한 후에도 함께 지내면서 여러 가지 범죄를 저지르다가 아무런 원한관계 없는 제임스를 단지 흑인이라는 이유로 살해했던 것입니다. 트럭을 운전했던 숀 베리는 사형만큼은 피하기 위해서 혐의를 인정했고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로렌스 브루어와 존 킹은 끝까지 어떠한 사과조차 하지 않았으며 혐의를 인정하지 않았고 그들이 벌인 끔찍한 범행으로 인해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텍사스주에서 흑인에 대한 혐오 범죄로 사형을 구형받은 최초의 백인이 되었죠. 그들의 범행 내용이 끔찍하고 경악스러울 뿐만 아니라 가해자들이 전혀 뉘우치지 않는 모습을 보여서 많은 대중들에게 분노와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가장 끔찍한 인종차별 살인사건으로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이 사건이 더욱 유명해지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가해자들이 사형되는 순간에 벌인 행동들 때문이죠. 가해자 중에 한 명인 로렌스 브루어는 천구백육십칠 년생으로 교도소에서 존 킹과 함께 백인 우월주의 갱단에 가입하고 출소 후에도 수많은 범죄를 저지르다가 제임스를 살해했습니다. 그는 결국 이천십일 년 구월 이십일일에 독극물 주사로 사형이 결정되었죠. 그는 사형 집행 전날 최종 진술에서 자신이 벌인 짓을 전혀 후회하지 않는다고 말했고 만약 그때로 다시 돌아가도 똑같이 행동할 거라고 진술했습니다. 그리고 불명예보다는 죽는 게 낫다고 말했죠. 미국에서는 사형수들에게 사형 집행 전에 마지막 식사를 제공하는데요. 사형수가 원하는 메뉴를 신청하면 그들이 원하는 식사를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인도적인 차원에서 웬만하면 죽기 전 마지막 요구를 들어주는 편이었죠.
그런데 로렌스 브루어는 치즈 스테이크 두 개, 치즈버거, 오믈렛, 바비큐, 파히타, 아이스크림, 맥주, 피자 등의 열 가지 종류가 넘는 식사를 주문했고 요청사항을 들은 교도소 측은 이 모든 식사를 준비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식사 시간이 되자 그는 갑자기 배가 고프지 않다며 식사를 거부하고 그대로 사형당했습니다. 그리고 그 음식들은 그대로 폐기되었죠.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분노했고 텍사스주 측은 팔십칠 년 동안 사형수에게 마지막 식사 요청사항을 받아주던 관행을 폐지하고 교도소 급식을 제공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가해자 중 한 명인 존 킹은 여러 가지 범죄 행위로 교도소에 수감되었을 당시 흑인 재소자들에게 집단 강간을 당해서 그들에게 악감정이 생겼다는 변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존 킹은 항소했지만 모두 기각되었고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이일 로렌스 브루어처럼 독극물 주사 사형이 선고되었습니다. 존 킹은 자신이 가난하기 때문에 자본주의에 희생되는 것이라는 발언을 해서 그 역시 로렌스 브루어처럼 대중들에게 많은 분노를 샀습니다. 피해자들은 죽는 순간에 어떠한 유언을 남기거나 먹고 싶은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기회조차 없는데 사형수에게 이러한 특혜를 주는 것은 옳지 않다는 주장이 생겨났죠. 그리고 존 킹으로 인해서 사형수들의 최종 진술을 공개하는 것 역시 중단되었습니다. 피해자 제임스와 아는 사이였고 트럭을 운전했던 숀 베리는 혐의를 인정하고 양심의 가책을 보였다는 이유로 사형만은 면했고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숀 베리의 끔찍한 범행이 알려지면서 그가 교도소에 수감된 동안 다른 흑인 수감자들에게 지속적인 폭행과 강간을 당하며 표적이 되었죠. 그래서 그는 현재도 독방에 스물세 시간 수감되어 하루에 한 시간만 다른 수감자를 피해 운동하는 생활을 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또한 숀 베리는 육십삼 세가 되는 이천삼십팔 년에 가석방 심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제임스의 참혹한 죽음은 인종차별적 살인사건으로 많은 대중들에게 경악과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제임스의 시신은 텍사스 재스퍼 공동묘지의 흑인 구역에 묻혔죠. 또한 그의 죽음은 인종 간의 갈등의 대표적인 사례가 되었고 이천사 년 오월에 두 명의 십 대 백인이 제임스의 무덤을 훼손하는 사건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무덤에는 쇠창살이 둘러졌습니다. 제임스의 아들을 비롯한 가족들은 비록 제임스가 잔인하게 살해를 당했지만 사형을 반대했습니다. 비록 그들이 벌인 행각은 끔찍하지만 더 많은 죽음이 상처를 치유하진 못한다고 말했죠. 그리고 이 사건은 이천일 년에 릭 페리 텍사스 주지사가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는 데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또한 제임스의 가족들은 인종 간의 갈등 치유를 위해서 제임스 버드 재단을 설립했고 증오 범죄를 없애기 위해서 지금도 평화와 희망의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